안녕하세요. 깜지 오빠입니다. 자, 오늘은 원정 방송을 가는데 원정 방송을 가기 전에 돌림판을 챙겨야 돼가지고 요거 <laughs> 챙겨야 돼서 오늘은 탁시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창고 방송 어떻게 촬영하는지.
와, 맞습니다. 이 신발이 더 많아졌어. 와, 엄청나죠? 네, 장난 아니죠? 어마어마합니다. 다 신발이에요. 거의 대부분 이제 여성 신발이 대부분인데 지난번에 정리를 좀 했었, 여기 한 정리가 됐었는데 정리가 지금 이제 안 됐다라는 거.
그나마 정리가 좀 된 곳에서 방송을 좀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좀 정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오늘 방송을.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제품이 굉장히 좋은 것도 있고요. 이거 올리라는 브랜드, 국내 브랜드인데 괜찮은 것도 있고 괜찮지 않은 것도 있다. 예, 좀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정신 차려가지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네, 하겠습니다. 그럼 이따가 방송 준비를 좀 하고요. 이따 잠시 뒤에 또 오늘 또 정리를 좀 하면서 방송 다 끝나고 부분 편집은 제 마음대로 하잖아요, 그죠? 제 마음대로 하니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리하고, 와, 엄청 많다. 이제 정리를 좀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제가 오늘 한 건데, 일단 가서 정리를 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퇴근을 좀 해가지고 가도록 할게요. 택시 와가지고 택시 와서 빨리 가야 됩니다. 아, 언제 뭐합니다. 이제 사무실에 이제 도착을 좀 했고요. 아, 힘들어. 오늘 택시를 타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물건을 가지고 왔. 이 정도 판매를 좀 했는데 오늘은 사실상 왔다 갔다 뭐 이것저것 다 생각하면은 마이너스입니다. 아, 마이너스는 아니고 2시간 반, 2시간 반 방송하고 왔다 갔다 생각하면은 사실상 이득은 아니다. 사실상 이득은 아니다. 그래서 요거 빼고 저거 빼고 하면은 오늘 그렇게 이익은 본 건 아닙니다. 그래서 품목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정해야 된다. 오늘은 여성 신발을 좀 판매를 좀 했단 말이죠. 여성 신발 판매를 했는데 이런 좀 퀄리티 좋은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판단 말이죠. 그럼 봐봐. 내년 됐었을 때 이제 세금 신고할 때 이것저것 다 빼고 빼고 하면은 사실상 오늘은 마이너스라는 거. 근데 어쨌든 선택은 내가 했기 때문에 제가 받아들여야 합니다. 내가 선택한 거다. 내가 선택한 길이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은 한도 끝도 없다는 거죠. 그리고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, 창고가 오늘 좀 추웠거든요, 마지막에. 그래서 좀 약간은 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오늘은 그냥 뜨끈한 국물에다가 음식을 먹고, 그 다음에 또 저녁에 오늘 유튜브 다른 방송 있거든요. 그거 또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잠깐 밥 먹는 모습 잠깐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